안녕하세요. 당진에 있는 당진부동산 박사 나이스공인중개사 이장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충남 당진시 정미면 봉생리에 있는 작은 땅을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마침 이 땅이 한 필지가 아주 작은 게 하나 나왔어요. 그래서 면적은 340제곱미터, 평수로는 103평이고요. 매매가는 4,120만원, 평당 40만원입니다. 여기가 도로 붙었고 구거가 붙어있는 아주 작은 땅인데요. 지금 지목은 대지입니다. 그래서 뭐 여기다가 건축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작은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같은 거 만드셔도 거기다 얹으셔도 전혀 하등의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땅이 작아서 아주 부담 없는 가격으로 여기 주말 텃밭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당진 시내까지는 4km 약 5분 거리 정도고요. 당진 시청까지는 7km 약 8분 거리 정도 됩니다. 아주 접근성 좋고 그러면서 땅 모양도 이쁘고요. 그리고 옆에가 또 구거가 붙어 있어서 구거를 또 내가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 면적이 또 좀 꽤 됩니다. 아주 좋은 물건입니다. 여기가 시내권이면서도요, 굉장히 아주 아늑한 산속같이 좀 2차선 도로에서 쑥 좀 한 150m 정도 들어오는 곳인데요. 아주 조용하고 공기 좋고 아주 예쁜 동네입니다. 여기가 전부 다 지금 현재는 밭으로 되어 있어서요. 그리고 도로랑 거의 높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토목이 필요 없는 토지고요. 아주 이렇게 작은 땅이 나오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래도 지목이 대지면서도 103평짜리 아주 작은 땅이 작은 금액으로 하실 수 있는 그런 땅이 나와서 소개를 한번 드립니다. 여기가 이 도로 쪽에서도 들어있는 게 뭐 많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한 150m 정도 들어오니까요. 아주 좀 작은 돈, 적은 금액으로 텃밭 할 수 있는, 주말 텃밭 할 수 있는 그런 땅을 소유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여기가 땅이 작아서요. 여기 작은 농막 설치하시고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기 아주 좋은 그런 좋은 땅입니다. 그리고 햇빛과 바람이 잘 통하는 그런 아주 양지 바른 땅이기 때문에요. 주말 농장 하시기 아주 부담 없이 하시기 아주 좋은 그런 땅입니다. 땅은 작지만 그래도 작은 뭐 농막 하나 갖다 놓으신다면 충분히 이제 텃밭을 가꿀 수 있는 그런 면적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예쁜 집을 한번 지어서 그리고 농막 같은 거 한번 갖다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올려봐 드립니다.
땅은 작지만 그래도 작은 전에는 농막을 갖다 놓으시고 할 때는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많았고요. 약간 좀 불법적인 것이 좀 많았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체류형 쉼터라는 것을 지금 새로운 법조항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체류형 쉼터는 일단은 농막 옆에다가 이제 주차장도 하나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물을 쓸 수 있게끔 상수도도 이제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정화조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처마도 1m 이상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보완해서 나온 법조항인데, 이게 농막보다는 체류형 쉼터가 훨씬 더 법이 좀 좀 이렇게 주말농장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쪽으로 많이 법이 개정돼서 나오니까요. 그 체류형 쉼터를 한번 잘 이용해 보시면 주말농장 하시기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당진 토지와 전원주택 그리고 당진 아파트 이쪽에 투자하시고 싶으시면은 저희 나이스 공인중개사에 꼭 좀 한번 전화 주시고요. 방문해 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충남에 있는 당진시가요, 굉장히 개발 가능성이 무한하게 굉장히 많은 곳이고요. 위치적으로도 수도권에서 아주 가장 가까우면서도 개발성이 굉장히 많은 그런 도시입니다. 그리고 항상 인구가 지금도 계속 유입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수도권에서 가까우면서 그리고 점점 개발이 잘 되고 있는 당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요. 한번 저기 이쪽에 좀 방문해 주시면, 그리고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당진 부동산 토지와 전원주택 그리고 아파트도 지금 현재 여기 당진 시내에서 메인 쪽에, 메인인 수청동에 새로운 신축 아파트들이 한 6,000세대 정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여러 가지 주변 시설 굉장히 좋고요. 단지 안에 커뮤니티 시설도 굉장히 좋은 아주 잘 지어진 아파트가 있습니다. 여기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아직 가격은 아주 저렴합니다. 주변 다른 지역에 보다는 가격대도 저렴하고요. 그리고 살기는 아주 좋은 곳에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쨌든 항상 나이스 공인중개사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